신이야. 예수님 같아. 준혁 오빠 잘생겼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범죄도시 3편을 연출한 이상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3편 또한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배우들이랑 같이 마지막까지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재미있게 보시고 나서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영화 보러 오신 사이에 저희 영화가 벌써 700만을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조금만 더 갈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1000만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열심히 인사 다니고 혹시 주변에 또 안 보신 분 있으면 많이 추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석도의 뜻밖의 조력자 역할을 맡은 김양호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범죄도시 3는 제 최애 영화고요. 이 영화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여러분들이 지금 찍고 계신 사진, 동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히로시 역의 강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미나게 보시고요. 스트레스 확 푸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화에서 재일교포 야쿠자 토무라는 역할로 연기하게 된 배우 안세호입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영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니까 끝까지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쿠자 리키의 오른팔 마사 역을 맡은 배우 이태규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가시는 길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범죄도시 3에서 우리 주성철 오른팔을 맡은 용국이 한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시원한 영화니까요. 시원하게 보시고 소문도 시원하게 내주세요. 여러분 반갑고 감사합니다.
네, 같이 주성철의 왼팔을 맡은 배우 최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좀 늦게 연락을 받아서 여기 종로에서 G8110 버스를 타고 여기 현대백화점에 왔는데 중간에 기다리다가 비가 소나기가 너무 갑자기 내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극장에 관객분들이 많이 있으실까 했는데 여기 지금 딱 들어오는 순간 뒤에까지 꽉 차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가슴이 좀 웅장해졌습니다. 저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범죄도시 3에서 주성철 역을 맡은 배우 이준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가 이렇게 700만이 넘었는데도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올라가세요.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오늘 같은 주말에 시원하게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들어가서 좋은 추억 많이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릴게요. 이 옆에 우리 친구가 키가 2m라 제가 좀 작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쁜 범죄도시 가방,
나다. 내 거다.
검거 키트, 이준혁 배우가 그린 스티커 선물로 드리는데 우리 여기 히로시 역할 강윤 배우가 한 분 뽑아서 드릴게요.
안 돼요. 쉿, 저 정했어요. 저기 저 친구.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요. 즐겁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반가워. <laughs> 자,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